야, 진짜로 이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너무나 이뻐요. 와, 진짜 따본 것 같아요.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는 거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잖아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하면 계기판이 너무 이쁘게 변하지 않아요? 어, 생동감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 계기판 들어가 있는 것 중에서 전국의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야, 이 차 가져가시는 분은 좋으실 것 같아요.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우, 차 검정색 너무 이쁜데요?
와우. 그죠? 검정색 원래 이뻐요.
아, 그래요?
<laughs> 검정색 원래 이뻐요.
원래 이뻐요? 원래 이뻐요? 원래 이뻐요? 와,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썬팅 상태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썬팅이 좀 짙어서 그런지 몰라도 무슨 요원이 타고 다니는 차량 같은 느낌이 들고 있는 차량이고요.
네. 음. 네. 음. 음.
음. 자, 간단하게 먼저 스펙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음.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
음.
이천이십 년 시월에 출고된 카니발 사 세대 디젤 구인승 모델이고요.
네.
어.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에요. 음. 하지만 또 부족한 부분은 추가 옵션 삼백십오만 원이라는 추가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어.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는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자, 모니터링 팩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드라이브 와이즈, 음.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딱 필요한 옵션들만 적용을 시켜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와, 이 차는 그러면, 와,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네요?
와우, 너무 동안하네요.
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 년에 십만까지 엔진 미션 보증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뭐 주행거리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음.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탔기 때문에 한 사천 조금 넘게 보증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맞아. 음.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죠.
그리고 가격은 음. 저희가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음. 네.
또 모니터링 팩 들어가 있는 차량들만 보시는 분 많아요.
예.
자, 후측방도 이렇게 모니터로 나오고 음.
그죠. 예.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에 따라서 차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무조건 모니터링 팩 들어간 차량들을 찾으시는 분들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예. 음. 음. 네.
자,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면 유리 상태요. 음. 깨끗해요.
음.
거의 돌튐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음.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썬팅 상태도 너무 훌륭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음.
음. 앞모습 보시게 되면 후드 부분은 앞쪽에 살짝 흠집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아, 이 차의 최대 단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약간의 흠집이 있다는 건 정확하게 말씀드려야 되겠죠.
뭐, 음. 네.
자, 기아 엠블럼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는 반짝반짝반짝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자, 반대쪽 헤드램프는 어때요?
어, 반대쪽도 후드도 약간의 사용감 외에는 헤드램프도 깔끔해요.
그쵸?
하단 범프도 깔끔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앞쪽으로 또 우리 형님 누나들 좋아하시는 음. around view 적용되어 있고요. 음. 차가 크니까 음. 또 around view 안 들어가면 좀 서운하거든요.
응.
음. Around view <laughs> 들어갔다는 거 자랑 한번 하고요. 음. 앞쪽에 보시면 전방 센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크게 뭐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음. 약간의 앞쪽에만 살짝의 흠집 있다라는 거 빼고는 음. 전면부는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운전석 측면부요. 오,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또 제가 지나가면서 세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타이어 트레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와우, 휠 상태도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깨끗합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휀더, 오, 그냥 깨끗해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도, 오, 야, 너무 깨끗한데요? 자, 뒷도어 쪽도, 오, 커터까지, 오, 따봉. 우와, 외판 상태요. 주행거리 연식 대비해가지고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광도 반딱반딱하게 잘 살아있어요. 검은색에 광 죽으면 진짜 보기 싫거든요. 자, 이 차량 광도 아주 반딱반딱하게 살아있고 또 썬팅도 너무 이쁘게 잘 해놨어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요원님이 타던 차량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야, 썬팅도 이쁘게 해놨어. 색깔을 딱 깔맞춤을 너무 잘 해놨다 라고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자, roof rack 적용되어 있고요. 또 오토 슬라이딩 빠지면 또 카니발 아니죠. 자, auto sliding door 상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어, 이거 보이면 안 되는데. 어? 새들 브라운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새들 브라운. 자, auto sliding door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또 중요하죠. 중고차 사실 때 아무것도 아닌 거일 수도 있지만 타이어 트레드가 얼마나 남았느냐가 또 소모품 중에 가장 비싼 부분이 타이어잖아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자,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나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 깨끗합니다. 와우, 진짜로 이분 운전 너무 잘하셨나 봐요. 자, around view가 들어가서 그런지 몰라도 휠 상태는 네 개 다가 다 좋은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천이십일 년 카니발 사 세대 모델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후면부도 너무 이쁘죠. 이렇게 쫙 이어진 테일 램프가 매력적인 카니발 사 세대 차량이고요. 테일 램프 상태에 흠집 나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모서리 부분에 살짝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면부에서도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전동 테일게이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전동 테일게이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와우. 자, 보이시죠? 새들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돼 있어서 너무나도 화사하고 너무나도 이쁜 것 같아요. 자, 구인승 모델이고요. 사열 시트는 거의 사용을 안 하시잖아요. 수납 공간으로 이용을 하시고요. 좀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쪽에 타이어 수리킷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 보조석 측면부도요, 외판 상태 아주 깔끔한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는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도 오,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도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도어 쪽도 거의 문콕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보조석도 깨끗해요. 자, 쿼터까지 더봉. 와우. 검정색 차에서 조금의 흠집이 있다고 한다면 금방 티가 나거든요. 근데 이 차량 광도 아주 반딱반딱하게 잘 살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외판 상태도 아주 훌륭하다. 거기에 썬팅 상태까지도 훌륭하다. 자, roof rack 적용되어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도 오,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제가 봤을 때는 around view가 들어가서 그런지 아니면 이분이 원래 주차를 잘 하셔서 그런지 휠 상태 너무 양호하다, 휠 관리 정말 잘 해주셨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만큼 외판 상태도 훌륭합니다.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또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오, 이 차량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하지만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장기 렌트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외판 상태도 훌륭하고 실내 상태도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이니까요. 요거는 제 내피셜이에요. 제가 일을 하면서 이렇게 깨끗하게 탄 차량들은 이 사람 저 사람 탄 느낌은 절대 안 드는 차량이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또 한번 강조드리고 싶지만 우리 아까 넘버투가 찾아낸 거 있죠. 자, 엔진 미션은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삼백십오만 원이라는 추가 옵션과 그리고 새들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카니발 사 세대 차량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야, 이런 카니발 차량들이 이제 보면은 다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타는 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트 상태가 좀 때가 많이 타요. 근데 이 차량 새들 브라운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와우, 시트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바닥 같은 부분도 오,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 주셨습니다. 자, 막 공간감 하나는 또 끝내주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렇게 널찍하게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walk-in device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열에서도 공조장치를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 보고 깜짝 놀라고 철봉이 하나 있는 줄 알고, <laughs> 근데 철봉하면 부러질 것 같고요. 옷걸이가 이렇게 있네요. 자, 뒷좌석에도요, 열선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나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는 sunshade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요. 잠깐 그럼 삼 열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삼 열도 오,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간감은 아주 끝장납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이 구인승 차량은 여섯 명이 탔을 때 가장 쾌적하게 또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일 열 상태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이 차량 보시면 후측 방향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와우, 도어 트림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부분들 이제 기스나기 쉬운데 기스도 없이 오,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썬팅 상태도 오, 너무 양호해요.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게 느껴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 적용되어 있습니다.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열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은 좀 짙네요. 좀 짙게 또 이렇게 해놓으신 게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일 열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오, 일 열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새들 브라운이 너무 매력적이지 않아요? <laughs> 색깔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요, 오, 잘 동작되고 있어요.
또 앞쪽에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장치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그리고 오토 슬라이딩 제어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제 탑승해서 실내 상태와 어떤 옵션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이 모니터링 팩이 짱인 것 같아요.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는데요. 와우, 실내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는 카니발 사 세대 볼 때마다 이쁘다는 생각이 딱 들거든요. 그리고 세련됐다, 야, 좀 뽀대 난다, 이런 생각이 드는 차량인데요. 뭐니 뭐니 해도 이 전자계기판이 들어가야 돼요. 모니터링 팩이 들어가야지만이 자, 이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탑승, 아, 맞다, 맞다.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 안 드렸죠. 보조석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보조석 시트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는데요. 아, 진짜 두 번 말하지만 진짜 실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기아차들 실내가, 야, 진짜로 너무 이뻐져 가고 있고요. 이렇게 우드 들어갔잖아요. 와, 이거, 어, 너무 소리 좋지 않아요? 에이에스. <laughs> 또 <laughs> 석스 날렸습니다. 석스 날렸어 또. 자, 오시게 되면 대시보드 상태도요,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야, 진짜로 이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이 너무나 이뻐요. 와, 진짜 따봉인 것 같아요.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는 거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잖아요. 먼저 계기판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 보여드리면, 야, 다시 보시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laughs> 계기판상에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구만 오천육백팔십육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계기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후측방을 모니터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 형님도 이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을 하면 계기판이 너무 이쁘게 변하지 않아요? 어, 생동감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이쁘게 변하는 계기판이었고요. 자, 스티어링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어린이 하차 보조까지 들어가 있고요. 뭐 차간거리 유지, 긴급 제동, 와우, 너무나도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꽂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유보가 들어가 있습니다. 유보. 유보 들어가 있으면 또 좋은 점이 있죠. 또 이 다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더 유리한 것 같아요. 탑승하시기 전에 미리 시동 걸어 놓고 공조 장치를 이용해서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그리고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 가지고 쾌적하게 또 차량에 탑승할 수가 있어서 따봉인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 누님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누님들이 항상 따져요, 이거를.
그리고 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자, 어우, 내비도 큼지막한 게 들어가 있죠. 내비도 어우, 이 터치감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폰 프로젝션 들어가 있고요. 설정 들어가 가지고 차량 보시게 되면은 또 요거 하다 보면은 또 <laughs> 하루 종일 가는데, 전방 안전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전방 추돌 경고 들어가 있고요. 차로 안전, 어, 이렇게 후측방 안전, 안전 하차 보조 지원을 해주고요. 주차 안전 지원해주고요. 아, 진짜 이 어댑티브, 기아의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아주 짱인 것 같아요. 차로 안전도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주행도 가능합니다. 반자율 주행. 그래서 이제 운행하시다가 살짝 졸음운전 하시다가 이제 그럴 경우 있잖아요. 물론 자면 안 돼요. 자면 안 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그 졸음을 피할 수가 없거든요. 눈꺼풀 무거운 거를 참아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리뷰나 이런 것도 봤더니 사고 날 뻔한 적을 많이 예방을 했다. 이 드라이브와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 때문에 그러시는 분도 많아요. 근데 절대로 차량 운전하실 때는, 졸리실 때는 꼭 쉬었다 가셔야 됩니다. 그게 제 원칙이고요. 그걸 못했을 때 또 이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서 또 나의 안전을 지켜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 터치식이에요. 터치도 아주 좋습니다. 어, 갑자기 국악 방송이 <laughs> 여기 꺼야 됐네. <laughs> 네, 자연의 소리도. 어, 소리도 좋아요. 사운드도. 오, 사운드도 좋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이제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도 한번 틀어는 봐야 되겠죠. 야, 그 서치 <laughs> 틀어는 봐야 되겠죠. 자, 여기 공기 청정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끄도록 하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다이얼 노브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차량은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around view 들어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뭐 우리 형님들도 좋아하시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누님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주차하실 때 그만큼 또 휠기스 안 긁어먹고 주차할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는 전자 parking auto hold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또 이구 컵홀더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운전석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보조석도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열선 핸들, 그리고 전방 센서, 그리고 around view 모니터, auto and stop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삼백십오만 원이라는 추가 옵션이 적용이 돼 있어서 이렇게 이쁜 디지털 계기판도 적용이 돼 있는 거. 이 계기판 들어가 있는 차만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계기판 들어가 있는 것 중에서 전국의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암레스트 공간 말씀드리고요. 자, 나가서 가격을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야, 이 차 가져가시는 분은 좋으실 것 같아요. 함께 가시죠.
와. <clears throat>
와우, 외관도 깨끗해요.
예.
외관도 깨끗한데 실내도 깨끗해요.
나는 사실 이 네. 카니발의 시트색, 베이지 시트가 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실.
예. 에이, 베이지 시트 아니고 새들 브라운.
아, 아, 그쵸. 새들 브라운.
<laughs> 다, 다 베이지네, 다 베이지.
아. 어, 어, 어.
아유, 좀 정식 명칭 좀 쓰라고요.
하여튼, 이로 가나 저로, 모로 가나 도로 가나?
<laughs>
하여튼 맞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맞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어차피 어차피 화면도 나오니까 좀 틀릴 수 있죠.
어, 그죠? 어?
아, 내가 너무 넘버투 기죽였나?
어, 음.
<laughs> 자, 보시게 되면 타이어 tread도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자, 타이어 tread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있으니까 타이어 갈 걱정 없죠.
어, 그죠? 네. 어,
또 저희가 오일 교환해드리죠.
음.
그냥 기름만 넣고 타면 되는 차량이고요.
네.
자, 이 차량 스펙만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가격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자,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 년 시월에 출고된 카니발 사 세대 구인승 디젤 모델이고요. 음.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삼백십오만 원이라는 추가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음. 모니터링 팩, 드라이브 와이즈, 음. 십이 점 삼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까지 적용되어 있는 음. 아주 똑똑한 드라이브 와이즈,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옆에 보이는 카니발 사 세대 음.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은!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이천팔백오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놀라워요.
와, 진짜로 이 가격 말씀드리면 딱 이 생각 들 것 같아.
음. 음.
카니발 가격 많이 내렸구나.
어, 그죠?
그렇죠. 가격 많이 내렸죠. 이 차량이 왜 비싸냐면 수출 나가기 때문에 가격이 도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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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떨어지는 차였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래도 이렇게 상반기가 되니까 또 저렴한 가격에 또 요런 또 이쁜 카니발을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음.
음.
추천드릴 수 있는 게 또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이 차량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한번 보고 싶다, 음. 한번 구경해볼까 하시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우리 넘버투님께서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새들 브라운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죠?
자, 그리고 디지털 계기판까지 어, 따봉인 것 같아요. 음. 그럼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